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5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 부자와 나자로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부자와 라자로는 똑같이 죽어서 저승에 갔는데 부자는 불 속에서 고초를 겪고 라자로는 아브라함 할아버지 품에서 이렇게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자는 왜 이 불의 고초를 겪고 있을까? 부자인 게 잘못일까? 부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을까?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사는 게 어떤 죄가 될 수 있을까? 우리 모두도 이 부자처럼 호화롭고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부자에게 크나큰 어떤 대역죄인 같은 죄를 찾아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는 한 가지 큰 사실을 놓쳤습니다. 바로 자신의 집 문 앞에 있는 나자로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집의 대문 앞이라고 한다면 부자가 하루에도 몇 수십 번 드나들 수 있는 길이면서 그 길에 있는 나자로를 보지 않을래야 보지 않을 수 없는 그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부자가 그 나자로를 바라보지 못했고 나자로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은 자신의 부와 명예에만 휩싸여서 자신의 어떤 가족들의 어떤 영예만 휩싸여서 그렇게 자신만을 위한 삶에 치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부자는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에서 매몰되어 있었고 거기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만 매여 있을 때 우리가 놓쳐지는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옆에 있었지만 거기에 있었는지조차 모르고 그냥 외면해버리는 우리일 때가 있습니다. 더욱더 오늘날 우리의 세상의 삶 안에서 우리 자신 스스로가 끊임없이 분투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세상의 방식에서 뒤처지고 세상의 경쟁에서 뒤처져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사회적 논리는 더욱더 우리의 삶에서 누군가를 걱정한다거나 누군가를 위한 삶을 살기에 앞서서 내 자신부터 살고 내 자신부터 성공하고 봐야겠다는 삶으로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더더욱 내 중심, 우리 가족 중심의 이기적인 삶이 팽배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부자와 나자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러한 삶이 얼마나 불행한 삶인지를 오늘 부자와 나자로의 이야기를 빗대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앞서 미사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주민들, 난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고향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 타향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그 타향살이의 삶도 정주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떠돌아하는 떠돌이의 삶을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친척이고 우리의 이웃이 아니라고 생각해버리고 맙니다. 나와 모르는 사람들, 나와 관련이 없는 사람들, 그렇게 해서 내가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생각해도 되는 사람들, 나에게 그런 일이 없다면 결코 생각해 볼 수 없는 사람들로 치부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들의 범주를 나와 내 가족, 내 친척의 범주에만 한정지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인류가 하느님 백성 안에서 함께 살아가야 될 형제 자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한 무관심의 삶의 태도들은 점점 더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우리가 살아야 될 사랑의 계명, 복음적인 삶의 방식의 삶을 실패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점점 더 우리를 불행하고 우리 스스로를 완전히 무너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바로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한 삶을 위해서 새로운 사랑의 계획을 실천하는 것은 단지 그들만을 위한 우리의 헌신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 진정한 생명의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황님도 무관심의 문화가 팽배한 오늘날의 삶을 바로 하느님 사랑에 반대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을 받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은 바로 이웃의 사랑과 다름이 없다. 바로 하느님에 대한 사랑만큼 나도 나와 함께 살아가야 될 이웃에 대해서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오늘 선서하고 하늘땅 물벗 모임 창립미사를 봉행하면서 오늘 하늘땅 물벗 이 평신도 사도직 단체를 구성하는 이들은 바로 하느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 더 나아가서 세상 모든 피조물을 우리의 새로운 이웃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위한 삶에 더욱 적극적인 기도와 실천의 삶을 살고자 투신하기 위해서 오늘 선서를 합니다. 우리는 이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도 이러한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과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향한 새로운 연대의 삶을 살아야 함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누구를 위한 삶이기 이전에 바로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살아가는 삶이고 우리가 생명을 잃지 않는 삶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일독서 아모스서는 북이스라엘의 그 화려하고 굳건한 어떤 그 모습 안에 고통받고 소외되고 가난한 이들은 더욱 소외되고 고통받고 있음을 꼬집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번드러해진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지만 점점 더 그 안은 곪아 들어가고 있고 머지않아 북이스라엘은 그러한 나라를 유지하지 못한 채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모스 예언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나만 괜찮으면, 우리만 괜찮으면 하는 식의 삶의 방식은 결국 우리 안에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한 채 그 골맞은 우리의 삶의 태도들이 우리 사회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같이 공멸하도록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을 생각하고 함께하는 연대의 삶을 실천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실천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바오로 사도는 티모테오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그러한 하나님 복음에 대한 믿음을 우리의 모든 전심을 걸고 지키는 삶을 살아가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삶 자체가 자신의 인간적 명예의 삶을 모두 내어 던진 채 하나님 뜻을 쫓는 삶 안에서 모든 전심의 투신을 살았던 삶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각자의 삶의 자리 안에서 하나님 복음을 더욱 전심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의 범주를 세상 모든 이들과 피조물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총과 지혜를 청하면서 오늘 미사를 계속해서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